일 번 볼게요. 자, 시그마 합이 주어져 있고 에이 구 플러스 에이 칠 더하기 에이 구 마이너스 에이 칠을 구하세요 했어요. 합이 지금 주어져 있을 때 안에 일반항은 누가 되는 거야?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에이케이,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 일반항으로 튀어나오는 거겠다. 맞죠? 그러면 합을 할 때 일반항 구하기 하자. 자, 에스 영, 영이라서 첫 번째 항부터 수열 이룰 거고요. 에스엔 마이너스 일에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 뿅 집어넣어주니까 두식 빼자. 뺐더니 일반항 누가 튀어나온다? 이엔 플러스 일에 에이엔, 에이엔 플러스 일이 튀어나온다는 거. 그래서 팔 엔 플러스 십이가 됩니다. 그래서 에이엔, 에이엔 플러스 일은 사 묶어내면 이엔 플러스 삼, 그 다음 이엔 플러스 일 곱해주면 자리 바꿔서 쓰면 이렇게 예쁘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지금 다음 식의 값 에이 구 플러스 에이 칠, 에이 구 마이너스 에이 칠 구하러 가자. 얘는 봐봐. 어? 구랑 칠이 나오기 위해 공통으로 나올 수 있는 게 팔 나올 수 있겠다. 맞지? 어디에? 여기에다가 칠 넣어주면 에이 칠, 에이 팔은 사 곱하기 십오 곱하기 칠 넣어주면 십칠. 그 다음에 구 나오기 위해 에이 팔 넣어주면 n에 팔 넣어주면 에이 팔, 에이 구는 사 곱하기 십칠 곱하기 얼마? 이 십구 되는 거겠다. 맞지? 그래서 뿅 넣어주니까 에이 구 다시 대신에 선생님 그냥 에이 팔, 에이 구, 에이 칠 대신에 에이 칠, 에이 팔, 에이 구 대신에 에이 팔, 에이 구, 에이 칠 대신에 에이 칠, 에이 팔 해도 어차피 뿅뿅뿅 이렇게 다 없어지면은 같은 식이다. 맞지? 그래서 얘네를 넣어줄게요. 사 곱하기 십칠 곱하기 십구 더하기 사 곱하기 십오 곱하기 십칠, 사 곱하기 십칠 곱하기 십구 빼기 사 곱하기 십오 곱하기 십칠. 그래서 어떻게? 얘네 없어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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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산하면 얼마? 십구 플러스 십오 삼십사분의 십구 마이너스 십오 사 해서 십칠분의 이가 되겠다. 그래서 얘 P, 얘 Q. P 플러스 Q는 얼마? 십구가 됩니다. 그 다음 이 번 갑시다. 자, 에이엔 플러스 일이 에이엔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엔이고 에이 이, 에이 삼 다르고 에이 사, 에이 오 같을 때 일 항부터 오 항까지 에이케이를 구하세요 했습니다. 맞죠? 그러면은 이거는 에이 오부터 조금 구하러 가볼게요. 에이 오라고 하는 거는 n에다가 사 뿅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돼. 근데 에이오가 누구야? 에이사다 맞지? 에이사 나오겠네. 에이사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사가 영이고 에이사의 에이사 마이너스 삼이 영이어서 에이사 뭐 또는 영 또는 삼이야. 근데 모든 항이 영은 아니라고 했으니까 아, 에이사는 에이오는 삼이겠네요. 찾고 갑시다. 그 다음 이제 에이사 가지고 에이삼 구하러 가자. 에이사는 에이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삼. 근데 이 값 에이사가 삼이라고 했어. 이거 풀게. 에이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삼 마이너스 삼은 영. 삼, 일 마이너스 어디부터 위에 붙네. 에이삼, 삼 또는 마이너스 일. 그럼 우리는 또 두 가지 해봐야겠네. 에이삼이 삼일 때, 에이삼이 마이너스 일일 때. 그 다음에 가봅시다. 그러면 자, 에이삼이 삼일 때는 에이이 구하러 가자. 에이삼은 에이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이 한 개, 에이삼 삼이니까 삼이다. 맞지? 똑같은 방법으로 풀어주면 에이이도 뭐 또는 뭐 나오겠노? 지금 식이 같으니까 삼 또는 마이너스 일 나오겠지. 근데 문제에서 에이이랑 에이삼 다르다고 했으니까 에이이는 삼은 안 돼. 그래서 아, 에이삼이 삼일 때 에이이는 마이너스 일이네. 그 다음에 에이이 가지고 에이일 구하러 가자. 에이이는 에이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일. 얘가 마이너스 일인 거고 이 항에서 오면 완전 제곱식 에이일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에서 에이일은 일이다. 맞지? 그래서 뭐 크게 안 되는 거 없이 이렇게 나왔어요. 그 다음 에이삼이 마이너스 일일 때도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지. 자, 얼마? 에이삼은 에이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이가 뭐 된 거야? 마이너스 일 된 거잖아. 그럼 이 항에서 오면 또 완전 제곱식 에이이 값은 일이다. 맞지? 그 다음 에이이가 일이면 에이이는 에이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일. 얘가 얼만 거고? 일인 거고. 이 항에서 오면 에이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일 빼기 일은 영인데 이거 만족하는 정수값 없다. 맞지? 그래서 얘는 어차피 안 돼요. 다 했다. 에이일 일이고요. 에이이 마이너스 일, 에이삼 삼, 에이사 오, 삼이야. 그럼 시그마 k가 일부터 어디까지? 오까지 a, k라고 하는 거는 일, 그 다음 이항이 삼, 이항이 마이너스 일이네. 삼 항이 삼, 사 항도 삼, 오 항도 삼 해서 답은 구가 됩니다. 그 다음 삼 번 갑시다. 자, 곡선 y는 x와 y는 x 플러스 n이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각각 에이엔, 비엔이라고 하고 에이엔, 비엔 지름으로 하는 원이 곡선 y는 x의 제곱과 만나는 두 점을 씨엔이라고 하자. 그때 씨엔 좌표를 에이엔이라고 할 때 다음 값을 구하라고 했어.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얘는 원점 지나고 이차함수 이렇게 뿅 생기고요. 그 다음에 그냥 그릴게. y는 x제곱. 그 다음 직선 이렇게 y는 x 플러스 n. 얘가 지금 an, 얘가 지금 비엔이다, 맞지? 그때 얘를 지름으로 하고 어떤 원이 이렇게 생긴대요. 그래서 지금 이 원 색깔 조금 다른 걸로 하자. 응. 그래서 이 교점을 씨엔이라고 한대. 양수라고 했는데 x좌표. 이때 x좌표를 에이엔이라고 하자. 좌표 조금 다 둡시다. 자, 에이엔, 비엔의 좌표, x좌표를 알파 n, 그 다음에 식 아는데 여기 넣는 게 편하겠다. 맞지? 알파 n 제곱, 얘는 베타 n, 베타 n 제곱. 그 다음 씨엔은 에이엔, 에이엔, 이차함수 위의 점이니까 제곱이 될 거야. 자, 그리고 일단은 알파 n, 베타 n에 관련된 식을 한번 찾아보자. 이건 어디서 나왔어? 이차함수와 이 직선의 교점의 x좌표다, 맞지? 그래서 두 개 연립해주니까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n은 영의 두 근을 알파 n, 베타 n이라고 둘 수 있는 거고, 알파 n 플러스 베타 n은 일, 알파 n 마이너스 베타, 아, 알파 n 곱하기 베타 n은 마이너스 n 이렇게 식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에이엔을 알파 n과 베타 n 관련된 식으로 한번 써볼게. 이건 뭐 쓰고 싶냐면 지름이고 씨엔은 원 위의 점이잖아. 이렇게 이어주고 이렇게 이어주면 여기 구십 도고, 아, 이 기울기, 이걸로 구한 기울기가 수직이네. 그럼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써볼게요. 에이엔, 씨엔, 이엔 직선의 기울기는 에이엔 마이너스 알파 n분의 에이엔 제곱 마이너스 알파 n 제곱. 그 다음에 비엔, 씨엔, 이엔 직선의 기울기 에이엔 마이너스 베타 n, 에이엔 제곱 마이너스 베타 n 제곱 한 개 마이너스 일이다, 맞죠? 뿅뿅 날라가니까 에이엔 플러스 알파 n 뿅뿅 에이엔 마이너스 플러스 베타 n 마이너스 일이고 전개하니까 에이엔 제곱. 그 다음에 알파 n 베타 n 더한 거에 에이엔. 그 다음 두 개 곱한 거 한 개 마이너스 일. 근데 지금 우리 이거 알아. 얘 얼마? 일이고 얘 얼마? 마이너스 n이다, 맞지? 그래서 아, 에이엔 제곱 플러스 에이엔은 이항하니까 n 마이너스 일이네. 그래서 이거 어디다가 답에 넣어서 구하러 갑시다. 자, 시그마 n이 일부터 십까지 여기다가 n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n 마이너스 이다, 맞지? 공식 써도 되고 등차 수열의 합으로 가도 되고 이분의 항수의 첫 번째 항 n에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, 마지막 항 n에 십 넣어주면 팔이다, 맞죠? 그래서 답은 삼십오가 됩니다.
그 다음 사 번. 자, 수열의 첫 번째 항이 오이고 다음 조건 주어졌을 때 오십 이하의 자연수 원소 중 최대값은 물었어요. 일단 가보자. 구해볼까? 에이 일이 오야. 에이 이는 얘가 이 곱하기 일이니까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겠다, 맞지? n에 일 넣어주니까 에이 일 빼기 일이야. 그래서 사다, 맞지? 에이 삼은 얘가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n값 일이잖아, 맞지? 그래서 밑에씩 넣어주니까 이 에이 일 더하기 빼기 삼이야. 그래서 얼마? 칠이다, 맞지? 에이 사는 이제 이 곱하기 이야. n이 이니까 얼마? 이 A, 에이 이 마이너스 일. 에이 이가 사니까 삼이고 에이 오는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일이니까 n이 또 이다, 맞지? 그래서 에이 이 가지고 와서 이 에이 이 마이너스 삼 해서 이 곱하기 사 마이너스 삼 해서 얼마? 십, 아, 오가 되는 거고, 그 다음 에이 육은 또 뭐야? 몇 개만 더 해보자. 이 곱하기 삼 그래서 엔 삼이니까 에이 삼 마이너스 일에서 에이 삼, 칠에서 일 빼니까 육 되는 거고, 에이 칠은 이 곱하기 삼 n, 어, 플러스 일이니까 n이 삼이어서 이 에이 삼 빼기 삼 해서 지금 뭐 해준다? 이 곱하기 칠 마이너스 삼에서 십일이다, 맞지? 지금 숫자가 봐봐. 지금 이 기에 넣는 식 홀수 번째 항들일 때가 전부 다 두 배를 해서 빼기 삼 하는 거니까 숫자가 커지는 거라고. 그럼 봐봐. 어디에서 여기서 제일 나온 수 중에 큰 게 삼 가지고 계속 계속 만들어 보자고. 이것도 어, 선생님 이게 제일 큰 거 아니에요? 여기서 나왔잖아, 맞지? 그래서 얘를 가지고 만들었을 때가 아마 제일 클 겁니다. 그럼 가보자. 에이 삼이 칠이야, 맞지? 그 다음에 n에 삼 집어넣으니까 에이 뭐는 칠은 이 에이 삼 마이너스 삼에서 십일. A 그 다음에 n에 칠 집어넣으니까 십오는 이 에이 칠 마이너스 삼에서 이십이 마이너스 삼 하니까 얼마? 십구. 그 다음에 A n에 십오 넣으니까 삼십일은 이 에이 십오 마이너스 삼에서 삼십오. 그 다음에 또 n에 삼십일 집어넣으니까 얼마? A 육십삼인데 이건 이제 넘어간다, 맞지? 그래서 가장 큰 수는 뭐? 삼십오가 될 거예요.